여기에 살인 현장을 치우는 게임이 있습니다. 피도 나오고 시체도 나와서 무서우니 같이 시청 부탁드립니다. 홧김에 사람을 죽였으니 현장을 정리해달라며 전화가 한 통 걸려왔습니다. 그리고 대가는 무려 고작 현금 오천 달러. 도착해보니 현장은 너무 참혹했는데요. 생각했던 것보다 일감이 너무 많았습니다. 그리고 부엌으로 들어가자 고객님이 주문하신 톰을 확인할 수 있었고 혹시나 해서 확인한 안쪽에서는 매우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Stabs Allegedly.
아, 여기도 치워야 돼? 어?
Hell happened up there?
Oh my. 어이씨!
Fuck.
톰은 사실 자기 집 다락방에서 두 명의 여자를 잔혹하게 살해한 사이코패스 연쇄살인마였습니다.
Things changed from really, really bad to
아이고. 시신을 수습하는 순간에도 저는 고뇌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톰이 살해당했다는 사실을 숨기기 위해 현장을 전부 지우려면 톰이 저지른 잔혹무도한 연쇄살인 사건 현장도 지워야 합니다.
using mop here is pretty much as ineffective as mopping around.
저희는 건바이 건으로 계산하는데 제법 난감해졌습니다. 생각은 잠시 접어두고 청소를 시작했습니다. 굉장히 잘 닦이는 모습을 보실 수 있는데요. 모든 얼룩에 탁월한 효과를 보이는 청소세제 닦아수 이십구 차 공구 진행 중입니다. 공구에 관심이 있으시거나 없으시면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청소는 얼추 마무리했는데 마지막 작업이 남았습니다. 바로 차량으로 이동하는 일인데요. 함께 이동하는 모습을 누가 보기라도 한다면 위험해질 수 있기 때문에 한 명씩 이동하는 게 제일 안전합니다. 한 분씩 차례대로 트럭으로 안내해드리고요. 슛! 슛! 아, 슛! 골, 골, 골! 아유. 저는 제일 마지막으로 내려와서 한 분씩 좌석을 배정해드립니다.
Yesterday,
이때 톰은 전율이 느껴진 서비스였다며 무척 좋아하기도 했습니다. 들어가, 들어가! 그렇게 모두가 안전하게 탑승을 완료하면 업무 완료입니다. 여기까지 청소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그럼 오늘도 개운하고 상쾌한 하루 되시길 기원하겠습니다.